내 이름은 태경.
내 이름은 뽀하다.
말하면서 하는 murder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어어어.
murder는 오프닝이 길면 안됩니다. 바로바로 게임을 해야 됩니다.
진짜 최근 중에 가장 빠른 스피드한 오프닝이었어?
<laughs> 오프닝을 그리고 첫 판은 전통으로 정직한 murder를 해야 됩니다.
<laughs> 응. 오케이.
저는 탐정입니다.
저는 시민입니다. 아, 여기 숨는데 아는데?
나 갈래. 여기서 누나랑 좀 붙어 있어야겠어.
태경, 태경!
있다.
지도상 노란색 다리. 여기, 여기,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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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Hi. 여기서 맨날 누나 찾아다니다가 실패했잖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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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뭐야, 여기?
여기.
뭐냐, 여기는 또?
안 돼! 그렇게 하면 팔이 보여. 이렇게 옆을 봐야 돼.
아, 그래?
이렇게 옆을 봐야 돼. 오케이.
아니야, 그런 댓글이 하나 있었어. 이렇게 숨어만 있으면 재미없다는 댓글이 있었어.
뭐?
그래서 나는 아주 용감하게 다니겠어.
다녀와. 어? 왜 그래? 빠바바바바밤.
나 믿지? 내가 그 누나 귓볼 스치게 딱 쏴볼게.
아, 헉, 알았어.
여기 어깨 위쪽을 조준하고 쏘면
아.
맞네. 이 부분은 잘 편집해 주시길 바랍니다. 나 믿지? 내가 그 누나 귓볼 스치게 딱 맞네.
죽어버렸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제 첫 판인가? 아, 뭐야, 시민이야.
응, 응. 오, 시민이야.
그래?
아, 응.
그래.
오케이.
아, murder 학살하고 싶다.
<clears throat>
murder 한 3번 연속 걸리고 싶어. 3번. 그때
아, 3번 연속 걸리는 거 봤었어.
탐정은 3번 연속 걸린 적이 있는데, 최근에.
응.
근데 murder는 안 걸렸어.
응. 왜 하필 따라간 사람이 헌터야?
살인자 허브 2kill. 뭐야 저거.
아니, 살인마, 아니, 왜 따라간 사람이 헌터죠?
뭔가 말투가 좀 이상해가지고 의심을 하려고 할 때 그냥 바로 없어졌네.
너무 슬프고, 너무 슬프고,
슬픈 말투가 아닌데?
너무 슬프고, 아니야, 또 걸리겠지. 이렇게 빨리 걸렸다는 거는 다음 판에 또 걸릴 수 있다, 이 얘기지. 어? 여기는?
그 말을 하는 거 보니 혹시 지금?
아니다.
오, 이 맵 뭐야?
여기 할로윈 맵이잖아.
어?
좀비 소환 가능해, 태경아. 여기 금 3개 모아서 레버 땡기면. 근데 좀비한테도 죽을 수 있다?
어, 그래? 그래서 소환, 오, 해골이다. 그래, 소환할래. 어디서 소환해?
근데 그 소환하는 위치를 몰라. 비콘이가 소환한 거 봤거든?
뭐야?
여기다, 여기다. 어! 태경아, 좀비!
어디? 오, 좀비다, 좀비다.
히히히.
어떡해, 어떡해.
좀비한테 죽을 수도 있어. 조심해야 돼. 그냥 사망했습니다 뜬단 말이야.
오케이, 오케이. 아, 저기 당기면 좀비 나오네. 사람들 좀비 막 소환하네. 와, hi.
응, 응. 아용!
나 금괴 모아서
살인이 안 일어나.
좀비들 많이 소환해야지.
네.
네. 뭐, 근데 한 명도 안 죽은 것 같다?
어. 어!
죽었다. 오케이. 저 누나는 시민인 것 같네.
네, 맞아요.
오케이. 또 좀비 소환 한 마리 더 소환.
어이? 뭐야? 거기 완전 그걸 만들 생각인 거야?
저기 핫플레이스야. 지금 좀비들 막 소환해.
어? 블레이즈 막대 들고 있는 거 뭐지?
그거 살인자.
어, 금인가?
어?
어, 뭐야?
뭐야? 그냥 살인자가 내가 이거 된 거 보니까 살인자 그냥 좀비한테 죽었잖아.
<laughs> 대단해! 유후!
아니, 왜 이러지?
유후! <laughs>
오늘 이번 판?
좀비가, 아니, 좀비란다. 살인마가 너무 못하네.
그것은 본인도 포함하는 말이겠죠?
맞아요. <laughs> 아, 너무 못하네.
어?
너무 못하네. 어? 어이? 왜 그래요?
응? 응? 왜?
왜 그래요?
아, 시민이야.
그래요? 알아서요.
아, 시민이야.
그래요. 안녕하세요.
가. 누나를 먼저 죽일 수 없으니 먼저 가.
진짜야? <laughs>
그래, 먼저 가. 아휴, 하필 딱 첫 만남이 저 누나냐. 한번 봐줄게.
고마워.
하지만 다음부터 또 만나면은 어떻게 될지 알지?
네.
조심해줘.
네.
나나나.
아닐 거야?
나나나.
아닐 거야.
얼. 나나나.
어!
응? <gasps> 태경수?
연기하려다가
뭐야, 기묘한 딸깍 소리가 들린다래.
저거는 그건데, 금고 연 건데, 은행.
아, 저 사람이구나.
딸깍. 아, 뿌어나 구경해야겠다. murder 누군지 봤어? 왜 이러고 있어? 다 보이는 상태에서? 어?
내 발견 못했는데, 두더라?
근데 이거를 발견 못한 거야? 뭐야?
나 못 봤는데?
뭐야, 이 사람. 왜 그냥 지나가?
잘가.
뭐야? 왜 이렇게 잘하지? 왜 활 들고 있어가지고 murder인지 몰랐네? 금괴를 엄청 빨리 모았나봐, 10개를. 어? 누나, 도망가!
알았어.
오케이. 누나, 도망가라고!
아! 도망가고 있었는데? 죽어버렸다.
뭔가 오늘 우리, <laughs> 오늘 뭔가 무력한데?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할 수 있어요.
우리 뭔가 학살도 안 되고 잘 안 되는 날인가 보다.
학살의 시간이다. <laughs>
우리 murder는 여기까지인가 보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laughs>
잠깐만. 그 할 수 있어 노래는 운전면허 때문에 내가 면허를 어떻게 따라고 찡찡거릴 때 하던 노래가 아닌가.
<laughs> 맞습니다. 할 수 있어. 할 수, 안녕.
에이? 뭐야, 왜 팔을 휘둘렀어, 내려가면서?
나 아니 들었는데?
아닌가? 의심 게이지 20% 상승했고요.
자, 숨어있고요.
여기 숨은 걸 보니까, 여기 숨은 걸 보니까, 당신은 시민이 맞군요.
네! 하지만 숨어있는 건 재미없댔으니까 저도 활동하도록 할게요.
그러면 저는
우리 시청자들을 위해서 재밌는 장면을 뽑아야 되거든요. <laughs>
여보를 쫓아가겠습니다.
<gasps>
갑자기 왜 오글거리는 호칭을 사용했냐고요? 그냥요.
좋아요, 좋아요!
<laughs> 왜 저래, 왜 저래.
저 힘낼게요!
아, 폭주하지 마세요.
여러분,
폭주하지 마세요.
제가 힘내겠습니다. <laughs>
폭주하지 마세요. 폭주하지 마세요.
힘내겠습니다. 살인마가 약간 조심성이 많은 살인마네.
그래? 그래. 그래.
빨간색 옷인가? 왜 시체 위에 올라가 있지?
활 있어? 활 있어?
나 있어.
쏴, 쏴, 쏴. 쏴버려. 쏴버리라고.
아, 놓쳤다!
까비? 뭐 누가 나한테 쐈어. 누구야? 응? 이 선량한 시민한테 왜 쏜 거지?
어디지?
오, 이 사람 왜 여기 있냐? 오. 누나 미안. 나 다른 여성분이랑 같이 있어.
어? 뭐? 뭐라고 그랬냐? 한 입만 먹어.
진짜 시민의 고수는 따로 있었네. 이런 데가 있단 말이야? 오.
저 사람은 사람을 안 따라간단 말이지? 연두 스킨은 아닌 것 같아.
그래? 관심 없고요.
파란색 머리도 아닌 것 같고.
그래요? 관심 없고요. 아, 뭐야?
뭐야? 아이, 빨간 옷 아니었네.
왜 이렇게 시큰둥한 판이 많지?
맞아, 맞아. 이렇게 시큰둥한 판이 많죠?
이런 시큰둥한 판들은 왠지 빨리빨리 스킵될 것 같은 그런 기분이가 막 갑자기 들었다. 자, 오늘 murder를 해보겠습니다. 첫 판인데 과연 살인자가 걸릴지 말지 확률을 믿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둥 두둥둥둥 두루둥둥둥 두루둥둥둥 두루둥둥둥둥.
아, 누나 오랜만에 murder다, 그치?
응, 맞아.
아, 첫 판에는 정직한 murder를 해야 되잖아요.
오랜만에 murder를 하고 있어요. <clears throat> 네.
저는 살인자입니다.
네?
당신은 무엇입니까?
저 시민이요.
아, 시민입니까? 알겠습니다.
어? 어? 어, 진짜야?
그럼 조심해 주시길 바랍니다.
태경수! 태경수, 진짜야?
아, 조심해 주시길 바랍니다. 부모님 보면은 인정사정 없이 바로 뚝배기에 그 당근을 놓겠습니다.
아니잖아. 응? 뭐야, 왜 그래? 아니었어? 맞았어? 와, 저 사람 닉네임 왜 두 개 똑같냐, 둘이? 어, 아, 다르네. 어? 뭐지? 어?
누나 고백할 게 있어. 사실 범인은 히로빈이야.
네? 히로인 둘인데?
저 흰색.
괜히?
오, 뭐야, 두 명 포션 먹었어. 뭐야, 초고수야, 이 murder.
내 옆에 있는 것 같은데?
어?
아닌가?
유나 어디 있어?
아닌가?
여기 뭐야, 여기 또 뭐야, 여기는 또.
뭐야 여기는?
아니, 벽돌이 아니니까 이렇게 해서 각도를 해가지고 없는 척 하는 거지.
뭐야?
뭐? 아, 너무 무서워요.
그 히로빈 어딨냐? 여긴 안 뜨네.
너무 무서워요. 무서워요. 아직 살아있는 사람이 많아서 안 뜨는 걸걸? 어! 어!
지나갔네? 진짜 안 보이긴 한다.
금먹고 갔어. <laughs>
일단 여기서 이렇게 가면은 무조건 못 보고, 만약에 이쪽에서 나오는 경우도, 오! 잘 안 보여. 와, 각도 봐. 와,
아, 노란색 티셔츠로 보일 수도 있어가지고 일부러 벽 속에다가 몸을 쑤셔 넣었어요.
와, 각도 봐.
<laughs> 또 떨어졌던데?
세 명 남았다.
일단 이번 판은 숨어서 진행할게요. 여러분 너무 무서워요.
아, 이 사람이구나.
<laughs>
아, 이 사람 이렇게 머리가 잘랐구나.
너무 무서워요.
자, 머더의 시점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일단 아직 그 지도는 밝혀지지 않았나봐. 일단 오, 아, 이제 시민 2명 남았다.
어? 뭐가 지나갔는데? 안 돼요. 살아남아야 돼요. 방금 죽는단 말이에요.
지금 활을 먹으려 오다가 자꾸 그러네, 당하네.
하지만 1분도 안 남았어요. 잘 숨어있으면 이길 수 있어.
오, 아, 들켰다, 한 명 들켰다, 한 명 들켰다, 한 명 들켰다. 아, 한 명 남았어, 한 명 남았어.
요번에 버텨보겠습니다. 시간아 빨리 가라 빨리 가라 빨리 빨리 가라.
과연 지금 지도를 보면서 가고 있는 것 같은데, 오, 벌써 9명까지 왔는데, 오, 근데 지금 갈피를 못 잡고 지금 머더는, 오, 지금 뱅글뱅글 돌고 있고요. 여기서, 아, 노란색이 스쳤어요.
아.
이상 중계진 태경이었습니다. <gasps> 아, 왜 웃어요?
아, 죽었다요.
왜 우세요?
<laughs> 너무 슬퍼서요.
누나 누가 울렸어? 누가 울렸어? 내가 혼내줄게.
살인마가 울렸어요. <laughs>
그래? 그래. 그러면 어쩔 수 없고.
나. 응?
아, 이번에는 한번 말을 안 하고 murder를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응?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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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죽어버려서.
아, 왜 그래, 누나. 누가 괴롭혔어? 누가 괴롭혔어? 누가 괴롭혔어? 누가? 누구야?
너무 무서웠어, 태경.
누구야? 누가 괴롭혔어? 누가 괴롭혔어? 누가 괴롭혔어?
태경이가 너무 무서웠어.
어? 내가 뭐 했는데 무서웠어?
<laughs> 태경이가 죽었어. 너무 무서웠어.
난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왜 뭐가 무서웠어?
아니야, 쿠키 안 먹어.
어?
이런 하고서는 뺨을 때렸어. <laughs>
아니, 왜 그러세요? 저처럼 착한 사람이 어딨다고.
뭐야, 벌써 한 명 남았네?
그러네요. 왜 한 명밖에 안 남았는지 버그가 걸렸나봐요.
그럴 리 없고요. 아, 스킨도 공주 스킨이에요.
아, 그래?
공주님, <laughs> 도망가세요.
아이, 아이, 어이, 저기 있구만. 아유. 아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와, 진짜 잘한다.
예! 예!
다 부수고 다니는 거구나.
예!
<laughs> 아, 너무 잘해, 태경이.
어, 갑자기 결심을 하겠다.
뭐?
오늘부터 누나가 그렇게 우는 소리를 안 내게 하겠다.
응. <gasps> 아, 진짜?
갑자기 진행되는 태경의 오글오글 머더.
어글어글 마다.
아, 아.
어글도글.
안녕, 안녕 자기야.
어글도글. 안녕, 자기야.
자기는 시민이야, 살인자야, 탐정이야?
보여줘?
응.
<laughs> 살인자였어.
<laughs>
<laughs> 무달라매.
아, 진짜 설마 했는데.
NPC네?
아니, 아, 맞아. 확률, 내가 한번 해가지고 확률상 이 누나가 걸릴 확률이 되긴 했는데, 내가 설마 했다, 설마. 바로 걸려? 아우, 귀여워, 이거. 뭐야, 귤. 감인가? 감 귀엽다. 아,
빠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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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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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설마, 설마 했는데. 이렇게 된 이상 누나를 응원하겠어. 이 누나가 또, 학살을 못하면은 또 찡찡댄다, 이 누나. 어휴, 이 사람 좀비한테 죽었다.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어? 태경이?
좀비 벌써 3마리나 소환했네? 이 좀비 소환하는 사람 많다. 이렇게 사람들이 여기 이 맵은 좀비 소환하다가 자멸하네.
어, 무서워. 맞아. 없어져 버려요. 여기 숨었던 사람이 옛날에 있었걸랑.
그래요? 아, 여기 그 숨었던 그 노란색 니트 파란 머리?
봤는데 없어요. 어, 나도 그랬는데 다른 사람도 숨더라고.
어허. 이 누나나 쫓아다녀야지.
어, 소리가 들리는데?
이 누나 시점으로 볼까 그냥? 아, 아니다. 그냥 주변에서 이 누나가 발견 하나 못하나 그거 가지고 그거 해야지.
어딨죠?
어휴.
야하!
잘 가세요. 저 포효의 희생자가 되었네요. 궁금하니까 볼까, 딴 사람들?
어딨어?
아까부터 잘 숨던 이분은 여기 계시고요.
어딨죠? 어디 숨었죠?
이 무섭게 생긴 분 이렇게 여기 계시고요. 그리고 이분도 여기 계시네요.
숨었어.
과연 찾을 수 있을까요?
어디 숨었지? 어디 숨었지? 어딨지?
꼼꼼하게 이것저것 살피는 뿌살인마네요.
아, 네. 궁금해하거든요. 이렇게 못 찾을 때는.
<laughs>
어딨어?
우와, 아까웠어요, 히로비님. <laughs>
둘 남았는데!
둘 남아지롱. 어?
1층에 있어.
뭐야?
1층에 있고,
지도가 보이나봐?
이쪽이 아니고, 이쪽으로 가서, 이쪽으로 가서,
어이구. 어? 어? 긴장되는 순간! 과연, 오! 피했어요! 아, 잘 가세요.
안녕.
탐정님. 쿨하게 안녕을 하시네요. 안 돼! 마지막 남은 안 돼! 응?
어딨지?
이걸 못 봐?
<laughs> 예! 예!
저는 통수를 맞아서 좀 시큰둥해졌으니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클로징도 아주 간결하게 합니다.
예!
오프닝처럼 바로 끝냅니다. 끝.
안녕!